청년 여러분, 여러분의 부르심은 무엇입니까? 시간이 많지 않아요. 네, 세상이 급변하고 있습니다. 우물쭈물하다가 지금 시간 다 갑니다. 행동해야 될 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우리가 어떤 영역들을 개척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기 원하시는지 함께 모여서 우리가 찾고 연구하고 만들어가고 세워나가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청년 여러분, 부르심이 무엇입니까? 저도 사역을 하고 있지만 주중에는 여러분과 마찬가지로 어, 성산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내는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어떻게 우리가 성산의 영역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낼 것인가? 이것이 정말 주님이 관심이 있어 하시는 어, 이슈인데요. 여러분, 그 해답을 이 스쿨에서 꼭 찾으시길 바랍니다.
청년 여러분, 여러분의 부르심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부르심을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하고 있나요? 부르심의 진짜 준비는 참된 영성 회복, 즉 영성 스피릿이 라이프스타일 되는 삶, 급변한 시대, 마지막 때, 부흥한국, 선교한국, 통일한국을 준비한 이때에 요셉과 같은 청년들을 준비시키기 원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 필드메이커 스쿨을 준비했습니다. 하나님의 웨이메이커, 우리는 필드 메이커로 나아가는 그런 귀한 축복의 시간 될 것입니다.
네, 여러분, 저는 대한민국 넥스트를 함께 읽어갈 리더들을 기다리고 있는 면접왕 이형, 퇴사한 이형, 이준희 집사입니다. 크리스찬의 부르심을 이루는 직업 선택이 어떤 건지, 삶을 변화시키는 시간관리 노하우는 어떤 건지, 영향력을 갖추는 원리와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여러분, 우리 이번 세션에 다 같이 오셔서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해지는 그런 여러분의 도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청년 여러분, 부르심이 무엇입니까?